안녕하세요. 부산산재노무사입니다. 산재보상의 꽃 휴업급여에 대하여 기초적인 지식 몇 가지에 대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휴업급여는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.
산재가 승인되면 평균임금 산정 절차가 진행됩니다. 이때 결정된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가 하루치 휴업급여로 지급됩니다. 여기에 일용직 근로자의 경우에는 통상 근로계수 영 점 칠삼을 추가로 곱해 산정하여 정규직에 비하여 적은 금액을 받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계산된 금액이 실제 임금이나 근로일수와 크게 차이가 난다면 실제 임금 또는 근로일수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여 근로복지공단에 적용 제외를 신청할 수 있고 정규직과 동일하게 통상 근로계수 적용을 제외받을 수 있습니다.
최저임금과 휴업급여.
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로 책정된 휴업급여가 최저임금보다 적으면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지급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현재 하루 최저임금은 구천팔백육십 원에 여덟 시간을 곱한 금액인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입니다. 만약 휴업급여 산정 금액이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 이하로 나오면 이 금액으로 조정해 지급하게 됩니다.
휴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.
휴업급여는 요양 승인이 된 기간 동안에만 청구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육 개월 동안 병원을 다녔지만 근로복지공단에서 삼 개월만 요양 승인을 인정했다면 휴업급여는 삼 개월 동안만 지급됩니다. 특히 수술 후 업무상 질병으로 요양을 신청한 분들의 경우 일주일에 두 번 병원을 방문해 약 처방을 받아야 요양기간으로 인정되어 휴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.
휴업급여도 최고 및 최저 금액이 있다.
평균 임금에는 최저 및 최고 금액이 정해져 있어 휴업급여에도 이 금액이 반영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하루 최저금액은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, 최고금액은 이십오만 삼천삼백오십사 원입니다. 따라서 휴업급여의 최고금액은 최고임금의 칠십 퍼센트인 십칠만 칠천삼백사십칠 원으로 월 삼십 일 기준 약 오백삼십만 원이 최대 지급 금액입니다.
휴업급여도 연금처럼 오르는지.
재해 발생 후 일 년이 경과하면 평균 임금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. 육십 세 이하인 재해자는 전체 근로자의 임금 평균 상승률을, 육십 세 이상인 재해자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평균 임금이 증감되며 이에 따라 휴업급여에도 변화가 생깁니다.
휴업급여가 부지급되는 경우.
요양 승인을 받아도 아래와 같은 경우에는 휴업급여가 부지급될 수 있습니다. 취업이 가능한 경우, 일주일에 두 번 병원에 방문하지 않은 경우, 정규직 또는 아르바이트 등으로 근로를 했을 경우, 이 경우는 요양 중이라도 휴업급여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.
해외여행 중 휴업급여 신청 가능 여부.
요양기간 중 해외여행을 가는 경우에는 휴업급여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. 이전에는 이에 대하여 별다른 공단의 행보나 반응이 없었는데 원칙론적으로는 해외여행을 갔다는 것은 치료행위를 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바 부지급 사유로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일부는 알리지 않고 해외에 나가기도 하지만 요즘 근로복지공단은 정기적으로 출입국 관리소에서 재해자 명단 확인을 자주 하는 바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. 놀러 한번 갔다가 산재 부정 수급으로 몰리는 낭패를 겪지 마세요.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가 큰 도움이 되는 부산산재노무사였습니다.